아, 이쯤 되면 이 저택을 정부에서 아예 숨기고 있는 거 아니야? 상식적으로 이 정도의 크기의 저택이면 아무리 삼속 깊은 곳이 있더라도 사람들 눈에 안 띌 리가 없잖아. 그러게요. 뭐 일단 조사나 해보자고. 엘리베이터 작동하지 않는다. 아, 나 이제 너무 힘들어. 또 어떤 그지 같은 게 나올지. 너무 싫다야. 계단 위에 접시가 있는데 뭔가 적혀있다. 머리를 잘라서 봤. 내 머리? 미친 새끼가 남의 머리를. 상식을 거부하는 게임이네. 그러게. 아, 정말. 이건 뭐야? 애기 침대? 아, 저딴 게 왜 나와? 어? 여기 뭐 있다. 전선 다발, 전선? 전선 다발이 뭐야? 이걸 어디다 써? 전선 다발? 잠겨있네. 전선이라. 일단 저 위로 가볼까요? 오! 저기. 아니, 야, 이거는 뭐야, 이거에. 이게 뭐야? 아니, 너무 이상하게 생겼어. 이거 열렸었나? 너무, 야, 뭐야, 얘. 뒹구론이야? 아니, 진짜 상식이 없는, 나. 미친놈 저거. 누워다니네 편하겠다고? 그런가? 야, 쟤는 얼마나 게을렀으면은 굴러다니냐? <laughs> 일어나서 쫓아오지도 않고. 2층 복도를 써왔다. 2층 복도? 좋아. 레버의 전자 자물쇠. 지금 비번을 모른다고 하네요. 어? 야, 이거 뭔가 여기다 꽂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전기 테이프가 없어. 전기 테이프 있어. 전선 다. 아, 이거 아니구나. 이건 어디다 쓰지, 근데? 일단은 2층 복도 열쇠. 복도. 내가 봤을 때 여기야. 오. 일단 저 피가 나는 곳은 가기가 싫은데, 안 갈게요. 저기는 뭔가 아니야. 뭔가 약간 나무 판자 같은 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야, 판자 없나? 저 레버 내려야 될 것 같거든요? 어우, 깜짝아, 뭐야. 뭐야, 문이 갑자기 열려. 야, 거기 들어가면 안 될 텐데. 어? 어? 괴물이 끌고 간 건가?
여기 문 열어준 건 고마운데 왜 하필이면. 깜짝. 아, 깜짝아, 미친. 깜짝 놀랐네, 개새끼가. 안 갈게요. 야, 뭐야. 난 졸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어! 뒤에서 무슨 소리가. 아니야, 아니야. 듣지마. 듣지마. 아무것도 아니야. 저 소리에 현혹되지 마. 아, 가봐야 되나? 어? 웬 마네킹이지? 그러고 보니까 제단 그릇에 머리를 받치라고 박혀. 저걸 올려도 되지 않을까요? 한번 시도는 해보자고. 마네킹? 마네킹의 머리를 얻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아까 걔는 어떻게 된 거야, 그럼? 헐. 여기서 사람들을 먹고 있었던 거야? 미친. 와, 여기 오는 애들 아까 나처럼 그 잡아서 먹었었나봐. 종이 조각을 얻었다. 야, 불쌍해. 종이 조각은 뭐야? 종이 조각. 내가 봤을 때 이거 가게 개수 같거든요? 아, 저 뭐냐, 오른쪽 화살표는? 이건 뭐야? 뭔 말이지? 저장하고 온이 있는 오른쪽으로 가보자고요? 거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가는 거 맞을까요? 일단 내가 뭐 얻었지, 아이템을? 저장하고 절로 가야 되나? 아, 너무 가기 싫은데. 잠겨있어요. 열쇠를 찾아야 될 것 같아. 내가 뭐가 있지, 근데? 자물쇠 열쇠. 자물쇠를 열쇠. 아, 마네킹. 아, 맞다. 마네킹 받쳐야 되지? 제단에다. 아, 맞아, 맞아. 제단이 어디였지? 잠겨있고. 제단 내가 봤을 때 저 1층이었던 것 같아. 여기, 여기. 여기 아니었나? 어! 어? 뭐야, 이거. 솟아, 힘이 솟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개 이상하게 생겼어. 이거 뭐야, 이거? 부처원인가? 내려가. 야, 얘 안 사라지냐, 얘, 근데? 컨트롤, 아, 까비. 야, 이건 컨트롤을 못 따돌려. 아니, 미친. 저 어떡하지? 야, 저거를 어디로 데리고 가야 될까? 1층 왼쪽 방으로 까돌리자고? 여기?
자, 위로 갑시다. 아, 끝까지 가야 되나? 세이브하자. <clears throat> 자, 끝까지 갈게요. 위로. 아, 야, 어디까지 따라오는 거야? 가, 임마. 딴 데로. 아, 야, 여기 막혀. 아니, 미친. 나, 허, 쏟아. 아니, 나, 힘이 쏟아. 세상에 맙소사. 어떻게 이런 컨트롤이 나올 수가 있는 거지, 해적님? 개쩐다. 미친. 다행이다. 일단, 아까 여기 머리 받칠했잖아요. 접시에 마네킹 머리를 올렸다. 이것도 뭐 나름 머리니까. 뒤에서 뭔가 떨어지는 소리가. 열쇠인가? 아, 자화자찬이라니 쩔었잖아. 철장 열쇠를 얻었다. 철장? 내가 봤을 때 철장 고인 것 같아. 어? 여기 아니야, 철장? 아, 여기 엘리베이터지? 아, 왜 엘리베이터가 저렇게 생겼어? <laughs> 아니, 너무 이상하잖아. 자, 철장이면은 뭔가, 여기 같은데? 여기 아닐까? 아, 여긴 철장, 여긴 테이프 꽂아야 되는데. 뭘까? 힌트. 종이에 적힌 모형마다 차이가 있는데 뭘 의미하는 걸까? 종이? 아, 이거 종이? 그러게. 뭐지? 2층 오른쪽부터 가보자고요? 2층 오른쪽? 여기? 잠겨있어요. 내가 아무래도 저 힌트를 먼저 풀어야 될 것 같아. 저거부터 한번 풀어보자. 우리들의 IQ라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자물쇠가 걸려있다. 자, 종이를 보자. 내가 봤을 때 이거 각 같아. 각 같은데 오른쪽부터 재라는 거 아닐까? 1, 2, 1, 2, 3, 4, 5, 6, 7, 8, 9, 10. 아, 이렇게 재면 안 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재야 된다. 그러면은 5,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9. 9, 4, 5, 9, 3대? 이게 맞을까? <clears throat> 5, 9, 4. 허, 개쩐다. 어? 전선이 빠져서 그런가? 아, 나 정말 눈치 없게, 이씨. 전선 같은 건 미리미리 붙여줬어야지. 아, 전선. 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거? 전선이 어디로 빠진 거야? 밑으로 빠졌나? 밑으로 갑시다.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로 가라고? 잠겨있고. 아, 여기 철장. 아, 이거 닫아야 돼. 아, 못 닫네. 아. 야, 뭐야, 이거, 곡괭이랑. 야, 이거 무기 들어서 아오니랑 싸울 생각을 하면, 아, 안 되겠지? 노트를 얻었다. 뭔 노트? 야, 저 왜 불안하게 파란색이냐? <laughs> 잠깐만. 노트 2. 2000 땡땡년. 또 뭐 그건가 봐요. 분명 저택에 들어올 때쯤에 꽃이 하나도 없었으나 어째서인지 저택 탐사를 끝내고 나오니 푸른 장미가 그곳에 무려 15송이나 펴있었던 탓에 우리는 해당 장미를 모두 해결하는 데 성공했다. 이후 근 한 달 동안 푸른 장미를 증식시키고자 온갖 방법을 활용한 끝에 푸른 장미를 번식시키는데 완벽하게 성공하였지만 문제가 있었다. 푸른 장미는 생명력이 너무나도 약해 조금 실수로도 곧바로 시들어버릴 정도로 약하다. 성장한다 할지라도 조건이 조금이라도 안 맞을 경우 푸른 장미는 절대 꽃을 피우지 않는다. 푸른 장미에 대한 힌트가 있네. 어? 뭐야? 이거 닫아야 돼. <laughs> 이거 닫아야 돼, 무조건. 알죠? 1층 방 열쇠를 얻었다. 너! 야! 아니! 아니, 야, 이건 아니지. 아오니, 아, 진짜. 매너가 없냐, 너. 저기요, 아오니 씨. 이거는 국룰, 이거 뭐 어떻게 못 잠그나? 자물쇠를 걸어놓을까? 네, 자물쇠를 걸었다. 아, 개 같은 새끼. 앞에서 면하, 아주 지랄을 하는구만! 아, 그래, 반갑고. 너도 반갑지? 너 같은 새끼 한 다섯 마리 넘게 본 것 같아, 지금까지. 이 저택에 들어오는 게 아니었어. 열쇠로 자물쇠를 분리했다. 어, 뭐야. 아, 박살났네. 열쇠가 빠지지 않는다. 야, 어떡해. 아이고, 왜 또 무서워. 아, 정말. 나 뭐 얻었죠, 근데? 1층 방 열쇠. 1층. 좋아, 1층으로 가자.
1층, 1층이 여기 아니야? 안 열렸던 방 어디 있지? 저 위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저 오른쪽이었나요? 여기다. 레버가 되게 많네. 뭐지 이거? 힌트. 11, 10, A, H, F, D, C, G, B, E, I 3X는 kill does not reset when exiting. 뭔 개소리야 이거. 이게 리셋 같아요? 뭐 어떡하라는 거지 이거? 알파벳 순서 아닐까 얘들아? A, B, C, D 순서대로 한번 해보자. 뭔가 내가 봤을 때 A, B, C, D 순서 같아. 일단 캡처할게요. 뭔진 모르겠지만 A, B, C, D 순서 같은데. 그러면은 A, B, C, D, E, F. 야, 그 다음에 뭐지? A, B, C, D, E, F, 아, G, G, 그 다음에 H, I. 그리고 6, 9, 이거, 호호호호호호! 뭐야 저거! 아, 틀려서 나, 아니, 야, 그 왜, <laughs> 3X가 죽는단데, 뭔 말일까, 이게. 오, 쉣. 일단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알파벳 순서는. 이건 답 안 알려주니? 아, 정말. A, B, C, D, E. 제가 좀 멍청해서 F, G, H, I. 아, 11부터 했군요. 10부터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10, 11. 아, 이거네. 아, 죄송해요. 제가 약간 숫자도 제대로 못 봤네. 아, 나 왜 이렇게 멍청해 보이냐. 아, 나 원래 이런 이미지 아닌데. 아, 진짜. 전기 테이프를 얻었다. 이제 거기 갈 수 있겠죠? 근데 아까 그 아오니는 뭐야? 거미오니야? 거기가 2층, 여기 아닌데? 2층이었죠? 2층, 여기. 전선.
그냥 멍청하지 않고 많이 멍청하다고요? 저기요, 저 나름 똑똑해요, 님들. 전기 테이프를 전선에 붙였다. 엘리베이터가 작동하는 것 같다. 된 건가? 내려가면 되겠지? 아, 불안해. 꼭 이런 거 뭔가 될 때마다. 또 뭐 나온단 말이야. 나온다. 나온다! 안 나오네. 오! <laughs> 나오는구나. 아, 깜짝아. 깜짝 놀랐네, 씨. 자, 여기서 나오죠. 자. 최대한 멀리 따돌립시다. 아. 거미 잘 만들었다고? <laughs> 아야, 그거 감탄하고 있을 때가 아니지. 잠깐, 저 새끼가 따라왔을 때, 율로 가자. 오케이. 얘도 버티면 사라지지 않을까? 야, 징그러워. 나 실제로 거미도 되게 싫어하거든요. 야, 너무 세상 징그럽게 생겼다. 얘한테는 좀 상처가 될 수 있겠지만, 나 이런 스타일 너무 안 좋아해. 사라지겠지? 뭐야, 안 사라진다고? 다행이다. 아, 뭐야. 야, 나 엘리베이터가 되면 저 다른 방, 안 들어갔던 방들은 뭐 어떡하지? 그냥 없는 건가, 처음부터? 뭐야, 왜 만든 거야, 그럼? 2층, 아, 아니군요. 아, 방이 쓰는 교육에 다 있었군요. 2층 거미방? 인형, 아, 인형방. 아, 깜짝아. 아, 거미 나와서 아까 거미방이랑 헷갈렸네. 여기 아니네? 거미방이면 어디야? 2층이라는데? 여기가 2층인가? 여긴가, 설마? 야, 여기가 2층이야? 뭐야, 저거. 여기 인형방 맞아? 어? 뭐야, 저 목각 인형은? 어어! 문을 잠갔어? 아니, 저 미친놈이! 뭐, 어어어! 너! 너! 야, 아이템 있잖아. 아이템, 아니, 아이템 있을 땐 공격하면 안 되지, 미친놈아. 내가 봤을 때 저거 순서대로 눌러야 될 것 같아. 이거. 자, 첫 번째. 두 번째 어디 있어? 야, 저기 있다. 오, 쉣. 개 같은 새끼. 하나, 자, 두 번째. 자, 세 번째는 어디 있죠? 세 번째가, 세 번째. 세 번째 어디 있어? 개새끼야! 세 번째. 세 번째 어디 있어? 아, 잠깐만. 뭔가 여기, 오, 쉣. 여기 네 번째야! 네 번째였어. 뭐야, 나 방금 왜, 생각보다 잘 안 죽는다, 이거. 아니야, 이 말하면 항상 죽었어. 안 돼. 아, 조발 역시 flag 장인.
첫 번째 누르고. 자, 이제 위치 알았다. 끝났다. 너는 이제 내가 위치를 다 안 순간 너는 죽은 목숨. 자, 여기서 붙어서, 자, 최대한 붙어서 꺾고, 자, 최대한 붙어서 꺾고, 최대한 위쪽으로. 그 다음에 사가 어디 있었죠? 여기 밑이었죠? 자, 아, 피하고. 야, 잠깐만, 이건, 아, 나. 아, 됐다. 문을 잠갔다. 아, 제발. 이 좋대. 나갈 수 있긴 할까? 아야, 손목이 너무 아파요. 아, 쇼발, 미친. 아, 레버 막대기를 손에 얻었다. 아, 나 진짜. 레버 막대기. 레버 막대기는 뭐야? 아, 야, 도대체 언제 나가는 거야? 아, 씨. 손목 아파 죽겠다, 야. 야, 이거 뭐야? 핫도, 이거, 야구방망이 같이 생겼는데? 엘리베이터 막, 오! 엘리베이터! 내려갈 수 있나 보다. 오케이. 아, 올라가는 건가? 뭔지 모르겠어. 내려가는지 올라가는지. 가자. 아, 다행이다. 지하로 가는 건가? 위로 가는 건가? 오, 깜짝아. 방금 그 괴물은 뭐지? 문을 강제로 열고 들어오는 건 야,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야, 그거 <laughs> flag라고. 방금 줄이 끊어지는, 좆됐다. 아, 왜 flag 세워. 아, flag 세워서 망했어, 쟤 때문에. 엘리베이터가 추락하다니. 일단 여기서 나가자고. 아까보다 열이 더 심해진 것 같은데. 그런 말이 있죠, 옛날에. 엘리베이터를 추락할 때 한번 점프하면 탈 수 있지 않나. 죽습니다, 여러분들.